안녕하세요. 트레인포리잉의 트포입니다. 오늘은 로니 콜먼이 통치했던 팔 년간의 구십팔 년도 미스터 올림피아부터 이천오 년도의 미스터 올림피아까지 로니 콜먼의 모습을 심층 분석하고 그때 당시에 로니 콜먼의 상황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릴까 합니다. 먼저 천구백구십팔 년도 미스터 올림피아의 로니 콜먼입니다. 로니 콜먼은 당시 구십칠 년도 미스터 올림피아에서 구 위의 성적으로 마무리했기 때문에 누구도 로니 콜먼이 구십팔 년도 미스터 올림피아에서 플렉스 휠러 옆에 설 줄은 상상도 하지 못했죠. 하지만 로니 콜먼은 당당히 엄청난 사이즈와 당시에 이백육십오 파운드란 사이즈는 정말 대단한 사이즈죠. 거기다가 완벽에 가까운 컨디셔닝을 갖고 오면서 플렉스 휠러를 완전히 제압하며 미스터 올림피아 타이틀을 따냅니다. 지금으로 치면 미스터 올림피아 구 위를 기록했던 세드릭 맥밀란이 미스터 올림피아 타이틀을 따는 격과 다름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 정도로 로니 콜먼의 모습은 환상적이었습니다. 미스터 올림피아는 여러분이 알다시피 어느 정도 정치적인 성향이 있기 때문에 전년도에 카리스마를 보여주거나 일 위를 다툴 만한 인재가 아닌 이상은 한 번 더 두고 본 다음에 일 위를 주죠. 하지만 로니 콜먼은 그러한 기준들을 싹 다 무시할 만큼 엄청난 모습을 가져왔습니다. 지금 보시는 front double biceps 포즈만 해도 로니 콜먼의 광배가 저렇게 넓을 줄이야 싶을 정도로 대단하죠. 단 한 가지 흠이 있었다면 좌측 가슴에 있는 gyno 현상, 즉 여성형 유방 현상이 나타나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여성형 유방 단점을 완전히 무시할 만큼 로니 콜먼의 모습은 완벽 그 자체였습니다. 어떤 이들은 로니 콜먼의 팔 년간의 미스터 올림피아 중 구십팔 년도 미스터 올림피아의 모습이 최고라고 말할 정도로 로니 콜먼의 모습은 대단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숀 레이는 도리안 예이츠에게 이 회 정도 패배하면서 올림피아 이 위를 기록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도 도리안 예이츠를 본인이 이겼다고 말할 정도로 자존심이 강한 선수인데요. 그러한 숀 레이가 로니 콜먼을 보면서 와, 이건 이길 수 없다 라고 생각했으니 얼마나 대단했을지 상상도 가지 않습니다. 그런 로니 콜먼이 다음에 천구백구십구 년도 미스터 올림피아에서도 비슷한 체중에 더 볼륨감을 채워서 나타납니다. 혹자는 로니 콜먼의 컨디셔닝이 구십팔 년도에 비해 떨어지지만 그 볼륨감이 더 대단하게 나왔기 때문에 선호도가 어느 정도 갈리는 것 같습니다. 컨디셔닝을 선호한다면 구십팔 년도, 볼륨감을 선호한다면 구십구 년도를 꼽는 것 같습니다. 국내의 많은 분들이 구십구 년도 로니 콜먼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로니 콜먼은 올림피아 무대뿐만 아니라 올림피아 애프터쇼에서도 환상적인 모습을 보였죠. 이번에 플렉스 휠러가 구십구 년도에는 더욱 큰 사이즈로 로니 콜먼에 도전을 했지만은 또 한 번 패배를 맛보게 됩니다.
로니 콜먼의 구십구 년도 모습을 보면은 과연 이 선수를 누군가 앞으로 몇 년 동안 이길 수 있을까 할 정도로 대단한 사이즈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체중은 비슷하나 컨디셔닝의 수준을 조금 덜하고 그 볼륨감을 제대로 살려온 로니 콜먼이었기에 사이즈 면에서 누구도 도전을 할 수가 없었던 그러한 로니 콜먼의 모습입니다. 지금 보시는 백 포즈는 정말 유명한 포즈이죠. 로니 콜먼은 이처럼 백 포징을 잡는데 꽤나 큰 시간을 투자해서 관중들을 환호케 합니다. 관중들이 보고 싶어하는 것을 적절히 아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로니 콜먼의 장기인 포즈 back double biceps는 비단 로니 콜먼의 등 모양과 두께만으로 유명해진 것은 아닙니다. 바로 로니 콜먼의 허벅지 중간까지 내려와 있는 저 둔근과 쫙 갈라진 햄스트링이 한몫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로니 콜먼의 둔근은 앞으로도 나올 수 없는 대단한 사이즈와 컨디셔닝을 상징하는 그러한 둔근으로 보여질 것입니다. 로니 콜먼이 그가 통치했던 팔 년 기간 동안 해냈던 고중량 스쿼트, 데드리프트가 아니었으면 저러한 둔근의 강도가 나왔을지 누구도 알 수 없겠죠. 로니 콜먼의 트레이닝 자체를 누구도 따라하지 못하는데 누가 알겠습니까? 다음 이천 년도의 로니 콜먼입니다. 이천 년도에 로니 콜먼은 그의 라이벌인 플렉스 윌러가 아닌 케빈 레브로니와 대결을 펼쳤습니다. 케빈 레브로니 역시 거대한 사이즈와 컨디셔닝을 갖고 왔지만 로니 콜먼이 갖고 있는 사이즈를 감당하기에는 역부족이었죠. 케빈 레브로니는 시합 내내 로니 콜먼의 배를 가리키면서 심판들이 로니 콜먼의 배를 감점 요인으로 삼기를 원했습니다. 하지만 당시에 심판들의 눈은 사이즈와 컨디셔닝에 더 집중을 하였죠. 심미적인 요소는 어느 정도 배제되고 무시되어졌던 시대입니다. 이러한 현상에 대해서 저 트포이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현재 에스엔에스의 도래로 보디빌딩은 더 이상 보디빌딩 팬들, 마니아들만의 스포츠가 아닙니다. 많은 일반 대중들이 보디빌딩을 원치 않던, 원턴 어떻게든 보게 되어 있고 사람들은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게 보디빌더들의 흉악한 사이즈뿐만 아니라 튀어나온 배일 것입니다. 그들에게 튀어나온 배는 당연히 이해가 되지 않았겠죠. 그렇기에 요새 바디빌더들은 튀어나온 배를 컨트롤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심판들 역시 대중들의 귀에 귀를 기울이면서 튀어나온 배를 감점 요소로 삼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는 모습에도 로니 콜먼은 전혀 복부를 컨트롤하고 있지 않죠. 당시에 저런 모습들은 어느 정도 봐준다, 무시되어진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천 년도에 로니 콜먼은 이백칠십 파운드, 구십구 년도나 구십팔 년도보다는 조금 커진 사이즈죠. 다음 이천일 년도에 로니 콜먼입니다. 로니 콜먼은 참 다양한 모습들을 여러 번 선보이는데 공일 년도 초반인 아놀드 클래식에서 무려 이십오 파운드를 걷어내고 이백오십 파운드의 사이즈로 무대에 섭니다. 십 킬로그램나 감량을 해서 무대에 섰죠. 더욱 완벽해진 컨디셔닝으로 무대에 선 로니 콜먼은 시합장을 압도합니다. 로니 콜먼은 미스터 올림피아입니다. 아놀드 클래식에서 그를 이길 선수가 누가 있겠습니까?
이러한 로니 콜먼은 올림피아를 치름에도 불구하고 여러 프로쇼를 출전하였습니다. 아놀드 클래식 역시 로니 콜먼이 따고 싶었던 타이틀이기 때문에 올림피아 챔피언이었던 그가 도전을 했던 것이죠. 이러한 로니 콜먼은 올림피아, 구월에 열린 올림피아에서는 좋지 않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삼월에 열린 아놀드 클래식에 비해서 사이즈는 커졌지만은 당시에 로니 콜먼은 prejudging 전, 사전심사 전에 신장 문제를 일으켜서 탈수 증세를 일으켰습니다. 그로 인해서 로니 콜먼은 물을 먹을 수밖에 없었고 이천일 년도 쇼에서는 물을 한가득 머금은 컨디셔닝이 저조한 모습을 보였죠. 그에 따라서 제이 커틀러, 신예 제이 커틀러로 인해 패배를 안길 뻔한 로니 콜먼이었습니다. 저 트포이가 과거 로니 콜먼의 최고의 모습, 이 세상에서 가장 역대급인 모습으로 이천일 년도 로니 콜먼을 꼽을 만큼 로니 콜먼의 이천일 년도 모습은 완벽 그 자체입니다. 이백오십 파운드밖에 나가지 않는 로니 콜먼이 백팔십 센티미터의 키라고 생각을 한다면 큰 사이즈는 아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볼륨감까지 잘 살렸습니다. 이것이 바로 다이어트 끝판왕이 아닐까요? 컨디셔닝은 다 갖추고 볼륨감은 그대로 남아있고 이러한 경우 체중이 무슨 상관이겠습니까? 로니 콜먼은 앞서 말한 대로 이천일 년도 제이 커틀러에게 타이틀을 내줄 만큼 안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타이틀은 지켜냈죠. 다음 이천이 년도의 로니 콜먼입니다. 물론 시합 체중 이백오십팔 파운드라고 실제로 명시되어 있지만 많은 사람들이 로니 콜먼의 체중이 이백사십 파운드도 채 되지 않았을 것이라고 얘기할 정도로 로니 콜먼은 작은 모습을 보여, 보였습니다. 공일 년도 제이 커틀러에게 패배할 뻔한 이후로 다이어트에 집중을 한 모양입니다. 로니 콜먼의 얼굴을 보시면은 해골을 연상케 할 정도로 오버 다이어트를 시행한 것 같습니다. 눈에 띄게 작아진 사이즈임에도 불구하고 완벽에 가까운 모습을 가-, 보인 로니 콜먼인데요. 단 한 가지 심한 흠이 있다면은 바로 저 튀어나온 복부가 아닐까 싶습니다. 작아진 사이즈 때문에 사람들의 눈에 더 시-, 많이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로니 콜먼의 이천이 년도 모습은 누가 봐도 로니 콜먼의 최악의 모습임에 틀림없습니다. 기존의 거대한 사이즈와 그에 걸맞는 컨디셔닝으로 많은 선수들을 압박하던 로니 콜먼이 탑 파이브 선수 중 가장 작은 사이즈를 갖고 나오니까 위협적이지 않고 많이 쫓김 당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로니 콜먼은 특히 삼백 파운드의 군터 슐리어 캠프라는 독일 선수에게 많이 밀렸는데요. 군터 슐리어 캠프는 그러한 장점을 이용해서 로니 콜먼 옆에서 바짝 추격하며 그를 쫓아다녔습니다. 로니 콜먼은 결국 올림피아 애프터쇼인 젊은 그랑프리에서 군터 슐리어 캠프에게 패배하고 맙니다. 로니 콜먼이 팔 년 동안 올림피아를 통치하는 동안 겪은 어이없는 패배 중에 하나죠. 지금 보시는 모습처럼 좌측의 군터 슐리어 캠프는 로니 콜먼의 두 배에 가까운 사이즈로 로니 콜먼을 실제로 압박하였고 결국은 이겨냈습니다.
로니 콜먼은 꽤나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일 년 동안 로니 콜먼은 다른 시합을 뛰지 않고 이천삼 년도 미스터 올림피아만을 준비하였습니다. 이천삼 년도 미스터 올림피아에서 로니 콜먼의 사이즈는 이백구십칠 파운드, 백삼십칠 킬로그램에 육박하는 정말 거대한 사이즈입니다. 보통 프로 선수들 중에서도 사이즈가 큰 선수들이 오프 시즌에 갖는 수분 가득한 체중이 이백구십칠 파운드인데요. 로니 콜먼은 스테이지 위에서 수분을 다 걷어낸 사이즈가 이백구십칠 파운드였습니다. 사십에서 오십 파운드, 즉 이십 킬로그램가 넘는 근육을 이천이 년도에 비해서 이십 킬로그램가 넘는 근육을 붙여온 건데요. 지금 보시는 모습처럼 로니 콜먼의 머리가 정말 작아 보일 정도로 그의 몸이 거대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로니 콜먼의 conditioning은 on point, 즉 다른 대부분의 선수들보다 훨씬 더 좋았습니다. 그렇기에 로니 콜먼에게 승리를 안 주고는 도저히 배길 수가 없는 상황이 된 거죠. 특히 제이 커틀러는 이천삼 년도 좋은 모습으로 복귀했지만 로니 콜먼의 모습을 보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걸 누가 이겨? 로니 콜먼을 저것에 비교했습니다. 즉 로니 콜먼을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한 거죠. 로니 콜먼은 정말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저건 로랜드 고릴라도 아닙니다. 저거는 바로 외계인의 모습을 띤 그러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로니 콜먼은 거대한 사이즈에도 이렇게 유연성이 타고난 좋은 모습을 보이죠. 저런 근육들을 실제로 들고 다니면서 움직이는 것조차 굉장히 힘겨워 보이는데 로니 콜먼은 이러한 여유도 부릴 줄 아는 좋은 선수였습니다. 로니 콜먼의 포징은 실제로 호불호가 많이 갈렸습니다. 댄싱을 하기도 하고 음악에 맞춰서 그냥 포징을 쥐어짜기도 하고 말 그대로 포즈를 준비해오는 선수가 아니라 음악에 몸을 맡겨서 본인 하고 싶은 대로 하는 선수였죠. 이러한 로니 콜먼이 이천사 년도에는 더 큰 사이즈로 나왔다면 여러분들 믿으시겠습니까? 로니 콜먼은 이천사 년도 올림피아 애프터쇼인 쇼에서 삼백사 파운드에 달하는 스테이지 웨이트를 자랑합니다. 삼백사 파운드 말이나 됩니까? 삼백사 파운드의 stage weight를, weight를 가져온 유일한 선수이자 또 한 명의 선수가 있죠. 빅 라미라는 선수인데요. 빅 라미는 지금 보시는 로니 콜먼의 컨디셔닝에 반도 따라오지 못하는 그러한 선수였습니다. 로니 콜먼은 삼백사 파운드라는 전에 없던 유례 없던 사이즈를 가져오면서 완벽에 가까운 승리를 쟁취하고 많은 프로쇼까지 승리합니다. 올림피아 타이틀을 지키는 선수가 이처럼 프로쇼까지 자주자주 출전을 한다는 것을 팬들을 위한 것 그 이상인 것 같습니다. 정말로 보디빌딩을 사랑하지 않고서야 저렇게 대회를 무지막지하게 나갈 수가 없죠. 올림피아 챔피언인데 무엇을 더 증명하기 위해서 다른 프로쇼를 나가겠습니까? 로니 콜먼은 그저 보디빌딩을 정말 사랑한 그러한 사내였습니다. 삼백사 파운드의 사이즈에 저렇게 둔근이 갈리는 게 말이나 되는 소리입니까? 가당키나 합니까? 하지만 제가 앞서 말한 로니 콜먼의 좌측 광배의 불균형은 점점 더 심해져 가고 있었습니다. 로니 콜먼에게 패배의 그림자가 점점 다가오는 것이고 제이 커틀러는 그 패배의 그림자를 따라서 로니 콜먼을 쫓아가고 있었던 것이죠.
실제로 이천사 년도에 로니 콜먼의 모습을 제가 트레인폴 일 인 계정에다 한번 올린 적이 있는데 정말로 좋아요도 많이 찍히고 view도 많이 올랐습니다. 사람들이 그만큼 로니 콜먼의 사이즈에 지금까지도 열광하는 것 같습니다. 로니 콜먼의 사이즈를 따라올 수 있는 선수가 있을까요? 컨디셔닝은 물론 절대 따라올 수가 없는 그런 정도의 레벨인 것 같습니다. 로니 콜먼의 마지막 여덟 번째 미스터 올림피아 우승 때의 모습입니다. 이천사 년도보다는 조금 사, 작아진 그러한 모습이죠. 로니 콜먼이 당시에 마흔을 넘긴 나이였기 때문에 사이즈 게임이 당시에는 조금 위험한 그러한 요소로 작용했던 것 같습니다. 로니 콜먼은 이백팔십에서 이백구십 파운드 정도의 사이즈로 약 십에서 이십 파운드 정도의 사이즈를 줄여서 나왔습니다. 컨디셔닝은 더 화려한 것 같죠. 로니 콜먼의 근육을 보고 해설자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Big Bad Old Muscle. 로니 콜먼이 갖고 있는 모습이 와인과 같이 잘 숙성된 모습이었기 때문입니다. 로니 콜먼의 근육은 와인, 오래된 와인 그 자체였습니다. 진한 근육의 향기가 날 뿐만 아니라 스킨 자체가 너무나 얇아서 그 컨디셔닝의 수준이 잘 표현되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로니 콜먼의 사이즈는 현재 기준으로 봐도 절대 작은 게 아니죠. 이백팔십에서 이백구십, 이백구십 파운드에 육박하는 선수는 현 기준에도 빅 라미 외에는 단 한 명도 없는 것으로 알고 있는 스포입니다. 누군가 있으면은 댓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처럼 포징을 또 즐기는 로니 콜먼의 모습입니다. 지금까지 로니 콜먼의 첫 미스터 올림피아부터 이천오 년도 마지막 미스터 올림피아까지를 저 트포이의 생각으로 나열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가요? 여러분들의 favorite 로니 콜먼은 어떤 해인가요? 저의 favorite 로니 콜먼은 사실 이천일 년도 아놀드 클래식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에게 로니 콜먼의 최강의 전성기의 모습을 꼽으라면은 이천삼 년도와 이천사 년도 사이가 아닐까 싶습니다. 보디빌딩은 말 그대로 근육이 많이 있어야 되는 쇼입니다. 특히 men's open 바디빌딩에서는요. 로니 콜먼이 가져온 이천삼 년도와 이천사 년도의 사이즈는 지구상에서 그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사이즈와 컨디셔닝이었습니다. 트레인포 리딩이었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